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우리 머니플로우 구독자 여러분들, 신프로입니다. 자, 십이월 이일 주식시장이 마감이 되었고 또 마이크 앞에 또 바로 앉았습니다. 자, 우리 유한양행 주가 자체의 변동성 여전히 아직은 어, 특별할 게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제가 매번 영상에서 짚어드리는 것처럼 우리 유한양행이 갖고 있는 펀더멘탈, 즉 렉라자의 향후 매출 기대와 함께 그 로열티 수령 금액이 전부 아직까지도 주가에 단 한 번도 반영이 된 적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딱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약 두 달가량 거래량이 동반이 된 상승 이후에는 거의 반영이 안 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에이피아이 추가 수주에 대한 내용도 전혀 반영이 안 됐고요. 특히 렉라자의 엔씨씨엔 가이드라인 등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반영이 안 됐죠. 하지만 여러분, 결국에는 이 주가가 valuation, 즉 적정 시가총액을 받는 데는 매출, 즉 이 직관적인 실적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컨센치만 보더라도 이들이 정답은 아니지만 영업이익이 이십칠 년쯤에는 삼천억 원으로 아주 폭풍 성장을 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죠. 자, 이 매출의 근본이 뭡니까? 바로 렉라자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 원료의약품 에이피아이에 대한 이 실적 가시화가 기대가 되는 부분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부분의 증권사에서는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top pick으로 뽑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여전히 저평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렉라자는 그래 알겠다 이거야. 근데 중간에 우리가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시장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뉴스에 따라서 주가를 이제 조정하고 있는 주포라고 제가 보통 표현을 하는 이들이 의도에 따라서 좋은 내용의 뉴스를 좋게 부각을 하고 좋지 않은 뉴스를 좋지 않다고 부각을 시킵니다. 그게 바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이 렉라자는 알겠는데 그 다음 그 다음은 어떡할 거야 라는 악재성 뉴스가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거에 대한 반박할 수 있는 내용도 제가 매번 잡아드렸죠. 바로 와이에이치 삼오삼이사라고 해서 우리 추가적인 파이프라인에 있어서 알레르기 치료제, 기존 치료제인 졸레어 대비했을 때 현재 임상 결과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신약 약물은요, 기존 치료제 대비 얼만큼 안정성이 입증이 되고 효과가 입증이 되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렉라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까지도 기존 치료제 타그리소 대비했을 때 부작용도 훨씬 더 적고요. 효과도 드라마틱하게 아직 전체 중앙 생존값이 나오지 않을 정도로 사망률을 드라마틱하게 줄여버린 아주 혁신적인 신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레르기 치료제도 있고 추가적으로 오늘 나온 뉴스 내용이 뭐냐면, 자, 그래서 포스트 렉라자, 그 다음 렉라자는 메쉬 신약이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결국에는 제가 유한양행이 갖고 있는 펀더멘털 중에 비만 치료제도 분명히 있다고 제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후보물질 와이에이치 이오칠이사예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로 뭐 조작을 할 수도 없는 게 여러분들이 직접 유한양행 지금 홈페이지거든요. 현재 여러분들도 네이버에 검색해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개발을 클릭을 하게 되시면 여기에 파이프라인이라고 있죠. 자, 이거를 클릭하면 현재 유한양행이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전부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에 뭐가 있어요? 렉라자가 있죠. 비소세포 폐암에서 일단은 국내 출시되었고 미국 등에서 계속해서 지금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파이프라인이 있지만 그중에 가장 지금 뉴스로 다뤄진 게 와이에이치 이오칠이사예요. 그래서 대사 이상 지방 감염인데 이게 결국에는 비만 치료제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이 또 와이에이치 삼오삼이사까지 있습니다. 임상 일 상, 그리고 여기도 임상 일 상까지 진행이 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포스트 렉라자로의 가능성이 지금 여전히 잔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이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좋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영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글로벌 트렌드가 이 빅파마들이 비만 치료제에 워낙에 사활을 걸고 있는 시대죠. 매출이 그만큼 잘 나오니까 빅파마에서도 준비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과거에 베링게인겔하임에 의해서 지금 다시 되돌아오기는 했지만 기술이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빅파마들이 다시 한번 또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정확한 비만 치료제는 아니지만 우리 지엘피 원은 많이 들어보셨죠? 자, 바로 비만 치료제의 작용증이죠. 그래서 거기에 플러스 에프지에프 이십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방간을 개선을 하고 염증과 섬유화를 억제해서 이거를 하나로 합친 게 지엘피 원 단일 기존으로 하지 못했던 것들을 에프지에프 이십일이 같은 효과를 또 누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메시 치료제가 딱 한 개 레스디프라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추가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약물에 대한 빅파마들의 개발과 협력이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사의 표만 보시더라도 로슈, 노보노디스크, 지에스케이 전부 다 빅파마들이죠. 그래서 전부 이 에프지에프 이십일 유사체에 관련해서 발표 및 계약 구조 규모가 상당히 강력한 투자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의 이제 다음 렉라자로서 지금 메시 치료제 또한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날을 잡고 어떤 식으로 작용이 되면서 지금 그 효과는 이 유한양행이 갖고 있는 파이프라인에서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지까지 제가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유한양행이 갖고 있는 그 기업의 모멘텀, 펀더멘탈에는 여전히 추가적인 호재성만 나올 뿐이지 결국엔 주가에는 아직까지 반영만 안 될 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유한양행이 지금 너무나 답답하고 지겨운 상황인 거는 맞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한양행을 보유하고 계시는 물량 단 한 주도 털리지 마시고 단 한 주도 손절할 생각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차피 얘는 무조건 갑니다. 다만 지금은 개인을 고통스럽게만 하는 시간이에요. 그게 바로 뭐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기간 조정입니다. 우리가 보통 가격 조정이 있고 기간 조정이 있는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가격 조정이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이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하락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기간 조정으로 개인들을 완벽하게 지쳐 나가 떨어지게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결국에 이거를 견딘 자들만 수익이라는 달콤함을 맛볼 수 있다는 점을 제가 좀 강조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유한양행으로 지금 지겹고 답답하고 이 잡주 같은 기업에 대해서 너무 치가 떨린다. 하지만 여러분 포기는 하지 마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첫 번째로 우리 머니플로우 구독자분들에게 반드시 제가 해드리는 게 뭐예요? 수익을 내는 거죠. 뭘로? 유한양행으로. 자, 그러려면은 그냥 보유만 하고 계시면서 상승할 때 저의 영상을 참고하는 것까지도 괜찮아요. 하지만 구체적으로 나는 이제 비중을 추가하고 싶다. 지금 내 평단가가 마음에 안 들어서 물타기를 하고 싶다. 혹은 불타기를 하고 싶다. 근데 지금 당장 하기에는 아무래도 언제까지 또 시간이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 맥점, 우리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변곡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반드시 잡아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만 받고? 바로 구독 버튼만 받고요. 자, 구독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인증 절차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좀 까다롭게 진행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점은 양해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그럼 네가 뭔데 타점을 잡느냐, 변곡점이 뭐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면 제가 딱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트레이더라고 말씀을 드렸죠. 십일 년 동안 지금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칠 년간 깡통을 찼으며 지금 돈 번 지가 이제 사 년 차예요. 자, 이 사 년 동안 칠 년간 잃었던 금액의 다섯 배를 벌었어요. 자, 그 과정에서 저 또한 고통이 있었겠죠. 그래서 유한양행 같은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트레이더로서 계좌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신뢰를 드리자면 정확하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이죠. 유한양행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서 우리가 대파동이 나왔던 이 구간, 현 구간에서 제가 정확하게 이억 팔천만 원 정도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 정규반 분들과 기존 브이아이피 분들과 함께 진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과 똑같이 제가 이런 맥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하고 함께 매매가 이루어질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고 저는 강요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제가 첫 번째로 해드리는 내용이고, 두 번째가 뭡니까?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현재 천만 원 정도의 추가 매수 여력이 있다고 하시면 지금 당장은 유한양행은 차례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죠. 그럼 여기에서 단돈 백만 원이라도 여러분들이 제가 매일같이 트레이더로서 단기 트레이딩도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오늘도 여전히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파트 쓰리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프로티나라는 종목이 또 공략이 되었고 이십사 퍼센트 수익 삼백삼십이만 원이라는 누적 수익 금액을 지금 향해 달려가고 있죠. 자, 전부 다 백만 원으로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가 신프로인 제가 단기 트레이딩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그냥 뭐 텔레그램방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매수합니다 라고 관점과 같이 오픈만 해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드리는 진짜 솔루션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조금 더 덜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솔루션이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계좌 인증과 문자 인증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필요하신 분들, 나도 지금 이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고 좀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시청을 좀 해보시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래서 바로 설명 들어가면서 인증 절차도 영상 끝부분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바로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십이월 이일 수익 실현된 종목은 프로티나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겼고요. 전일 종가 베팅으로 접근이 된 겁니다. 그래서 당일 수익 금액으로는 파트 쓰리에서 지금 현재 기준 최고 금액을 달성을 했죠. 육십사만 원 정도 수익금이 발생을 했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누적 수익 금액이죠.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일일에 에스피지를 시작으로 백만 원으로 시작했던 우리 시드머니가 정확하게 삼백삼십이만 원의 금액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모든 솔루션은 제가 신프로인 제가 단기 트레이딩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시드머니가 아무리 적으시더라도 이 백만 원 기준으로 잡았을 때 우리가 일억까지 도달하는 그 프로젝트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세 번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어떠한 종목을 매매했고 제가 어디서 어떤 관점으로 매수를 했는지 전부 오늘까지도 매일같이 제가 오픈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프로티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이월 일일 종가 베팅 형식으로 여러분들께 사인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 보시면 십이월 일일이죠. 오전에 고영 같은 경우엔 전일 종가 베팅 했으니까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매도가 끝났고, 그 다음에 제가 오후에 두 시 오십팔 분에 정확하게 우리 프로티나 매수 사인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레인지는 팔만 원부터 팔만 삼천 원까지 열어드렸고, 자, 기준봉 출현하고 삼 일차에요. 일봉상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분봉 추세 전환 시그널, 그래서 기준봉 생기고 삼 일차에 분봉이 이제 추세를 전환하는 시그널이 제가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종가 베팅 영역으로 접근을 한다고 관점을 오픈을 해드렸죠. 그래서 정확하게 종가 베팅을 들어갔고, 저 또한 십이월 이일 오늘 날짜 화요일이죠. 오후에 제가 이제 두 시 이 분쯤에 매도 사인이 나갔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round figure인 십만 원의 매도 사인이 나갔고요. 프로티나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에서 가장 국책 선정 과제에 대한 성과와 지금 삼성과의 협력 기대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제가 재료 연속성까지 파악을 해서 잔존 물량은 삼십 퍼센트까지는 잘 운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저 또한 당연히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가 이루어졌겠죠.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요, 여러분 무슨 텔레그램 방 아니고요, 뭐 리딩방, 소통방 이런 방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신프로인 제가 매수를 할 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기존에 우리 정규반 분들과 브이아이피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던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제가 한정적으로 지금 채널의 성장을 최우선 목표로 했을 때 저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구독 버튼이죠. 자, 여러분들이 내기 어려운 이 수익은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에 비해서 쉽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구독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수익을 제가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교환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버튼 하나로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 안 할 이유가 사실은 없겠죠. 근데 저는 강요드리지 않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하시면 돼요. 대신에 인증 절차는 굉장히 좀 까다롭게 진행이 될 겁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수 사인을 돈을 받고 타인에게 또 파는 경우를 제가 여러 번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저의 구독자 인지 인증 절차는 꽤 까다롭게 진행된다는 말씀, 양해 말씀을 우선 드리면서, 자, 인증 방법은 제가 영상 뒷부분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항상 우리 주식 투자를 하는 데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모두 투자를 하고 있죠. 근데 이 수익을 얻는 데는 시드머니가 커야지만 낼 수 있다는 편견을 많이 대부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백만 원으로 언제까지 일억을 만들 수 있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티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팔월 달에도 팔월 일일에 정확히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중간에 한번 또 매매가 이루어졌던 종목입니다. 신규 상장 종목이긴 하지만, 그래서 사십 거래일 만에 시드머니 일억이 한번 달성이 됐고, 자, 파트 투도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구월 이십이일에 또 진행이 시작이 됐고, 정확하게 삼십육 거래일 만에 십일월 십팔일에 일억이 또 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억이 달성이 될 때마다 초기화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심플하겠죠. 그래서 지금 여전히 세 번째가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이러한 수익률 뭐 믿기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저 또한 십일 년 동안 트레이딩을 하면서 칠 년을 깡통을 찼고요, 사 년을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한 건데, 이 칠 년간 찾던 깡통의 다섯 배 이상을 저는 이미 이제 벌었죠. 자, 그게 결국 뭐냐면 경험치와 나만의 기준과 원칙입니다. 자, 이거는 여러 가지 포괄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에 비해서 어쨌든 제가 조금 더 수익을 내기 쉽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진행하는 걸 참여하실지 마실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세요. 저는 그저 기회만 드릴 뿐입니다. 판단을 하시고 선택하시는 것까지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강요드리거나 설득시킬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인증 절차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 초면은 참여가 끝납니다. 그래서 간단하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인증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 있죠? 아래 설명란이나 지금 고정 댓글 보게 되시면 구독 인증만 하면 받는 신프로 트레이딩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인증 절차를 좀 까다롭게 필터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받는 거고요. 자, 십일월에 신청하셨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십이월에 재신청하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또 필터링을 통해서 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이시는 링크가 모바일 전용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휴대폰으로 시청하고 계신다고 하시면 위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기 세팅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바로 참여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모바일로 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신프로 구독자 인증하기 아래 피씨 전용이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 클릭하게 되시면은 피씨로 설문 참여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타만 조심하시게 되시면 집계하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실 거는 반드시 둘 중에 하나만 참여를 하셔야 된다는 것, 그거 반드시 인지를 하세요. 만약에 중복 처리되면 후순위로 밀려서 어디까지 밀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인증 참여가 되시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자, 아래 보시는 것처럼 제가 문자 발송하는 플랫폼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최종 매도했던 내용이 그대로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주소록이에요. 그래서 주소록을 클릭하게 되면 자, 제 주소록에 제가 브이아이피 분들, 우리 정규반 분들 외에 구독자 인증 무료 발송이라고 해서 천 명 정도 제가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요렇게 자동으로 등록이 되면 제가 이렇게 발송해 드리는 내용이 그대로 여러분들께도 받아보실 수 있게끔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의아해하실 수 있는 게 제가 지금 구독자가 오천 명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천 명밖에 없는 이유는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는 게 결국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해드리고 있는 건데, 이거를 돈을 받고 또 타인에게 파시는 분들이 제가 여러 명 적발이 되었기 때문에 좀 까다롭게 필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점은 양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 문자가 한 번만 등록이 되더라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